구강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하는 생활 습관들 제대로 된 건지 퀴즈로 한번 검증해 볼게요. 문제 주세요. 누구 치아가 더 건강할까? 양치질을 세게 5분 동안 하는 A씨와 부드럽게 3분만 하는 B씨. 전효실 씨.
이거는 아까 사례자 우리 송창국 씨도 그렇게 하시던데 A씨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제 생각에도 이렇게 치태나 치석이 있으면 남성분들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세게 오래 해야 이게 떨어지지 않나 이게?
아, 그렇지. 분노의 양치질. 예, 예.
<laughs> A씨입니다.
예. 발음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A씨 하니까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예.
A씨?
어떤가요, 교수님? A씨가 맞나요?
교수님?
두 분 중에 고른다고 한다면 B씨가 맞습니다.
아, B씨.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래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아까 사례자분들도 보여주셨지만 이렇게 너무 과한 이렇게 양치질 그리고 칫솔 선택할 때도 잘 닦이라고 이렇게 딱딱한 강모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이게 이제 치아가 둥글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 튀어나온 부위만 마모를 많이 시킬 뿐이지 사실은 닦아야 되는 그런 속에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틈 이런 데까지 휘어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솔로 또 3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짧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3분 동안 하게 되면 굉장히 다 모든 부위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인데요.
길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강도나 이런 시간보다는 입안에 있는 모든 부위를 다 꼼꼼히 다 잘 닦아주는 그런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정말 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구강 건강의 기본은 제대로 된 양치질이잖아요, 교수님.
네.
이거 좀 잘 닦을 수 있는 법 좀 알려주세요. 예.
네, 양치질의 가장 큰 목적은 치태가 가장 많이 쌓이는 치아와 잇몸 사이, 예, 그리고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이제 치아 주름 사이에 있는 치태를 이제 제거를 하는 건데요.
예. 예. 예.
뭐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된다고 얘기하듯이 어떤 방법을 사용을 하시든 간에 예, 구석구석 깨끗이만 닦으시면 됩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양치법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마치 국룰처럼 이제 회전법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칫솔이 잇몸을 바라보고 있다가 치아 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는 예, 회전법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바스법이라고 해서요.
동글동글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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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이제 치주질환 있는 환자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 바스법. 예.
네, 이거는 이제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칫솔모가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놓고요.
예.
한 45도 정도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무브먼트를
아, 마치 진동을 주듯이.
밑에 잇몸과 이 사이를.
진동을 주듯이, 네, 맞습니다. 한 10번 정도 이렇게 주고 또 옆에 치아로 이동을 해서 또 10번 정도 이렇게 주고요.
예.
또 옆으로 이동을 해서 10번 정도로 줘서 나만의 순서를 가지고 치아 겉면을 다 위아래 좌우 다 닦으시고 또 여기 안쪽, 예, 안쪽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여기 항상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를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45도로 두시고 또 이렇게 예, 진동을 한 10번 정도 주시고 이렇게 해갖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잘 안 닦이더라고요. 진동으로.
그러면은 이제 나만의 순서를 가지고 겉면을 위아래 좌우 뭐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린다든지 그다음에 안쪽도 똑같이 위아래 좌우 이렇게 해서 다 닦은 다음에 교환면이라고 하는 우리가 이를 씻는 부분도 이렇게 닦아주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환자분들이 뭐 어금니가 잘 안 닦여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맞아요. 구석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칫솔이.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칫솔을 잡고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잘 안 닦여요. 근데 이때 팔뒤꿈치를 살짝 이렇게 올리면 저 뒤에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닦으라고요?
네, 네, 예. 그러면 어금니를 닦을 때 이제 이런 방향으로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예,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몰랐네.
또 특히 이제 여기 아래 이 앞니의 안쪽 부분도 좀 덜 닦인다고 예, 많이들 그렇게들 얘기를 하십니다.
거기도 안 돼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고개를 조금 숙여주시고요. 칫솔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제 코에 닿지는 않겠지만 예, 칫솔 손잡이가 코랑 거의 닿겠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닦으시면은 예, 골고루 닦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세균이 이제 치아에 붙으면 그게 치태고 예, 혀에 붙으면 이게 설태입니다. 그 설태 같은 경우는 이런 칫솔이라든지 이런 tongue cleaner를 가지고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또 제일 중요한 핵심은 치아와 치아 사이입니다. 이 치아와 치아 사이는 이제 칫솔 가지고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치실이나 예, 이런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을 하셔갖고 반드시 꼼꼼하게 예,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교수님 칫솔을 보니까 이게 뭔가 <laughs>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증이 생겼거든요. 사실 마트에 가면 여러 가지 종류의 칫솔들이 있는데 어떤 게 나한테 맞는 건지 또 치아 건강에 좋을지 이게 저는 너무나 궁금해요, 이 교수님.
네, 이 칫솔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보여드리기 좋게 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큰 거를 갖고 왔고요. 예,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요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강에 쓰는 거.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뭐 simple is the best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예, 가장 머리가 작고요. 치아 한 두 개 정도 예, 커버할 정도면 되고요. 예, 부드러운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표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보다도 이렇게 납작한 거. 네, 그러니까 이런 예, 일자로 된 거, 그리고 부드러운 모, 그리고 머리가 작은 거.
일자로요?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예, 큰 무리 없이 치태를 제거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렇게 하면 어떤 습관이 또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 있는지 습관에 대한 퀴즈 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보시죠. 누구 치아가 더 건강할까요? A씨는 뜨거운 국물을 마시는 스타일이고요. B씨는 건더기를 먹는 분입니다.
아하.
아유.
A, B 누가 더 건강할까요?
요거는 쉽네. 계속해서 A씨로 가도록 하겠어요.
네.
우리가 잘 알지만 이게 치아에 음식물이 끼면 이게 세균이 되잖아요.
그렇죠.
국물은 깔끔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laughs> 그래서 A씨.
저희는 국물파입니다, 교수님.
네.
어떤가요? 예. 정답.
사실 저도 국물 좋아하죠. 근데 유감스럽게도 답은 B입니다.
그래요?
네, 네.
이거 왜 그러지?
사실 당연히 뭐 건더기를 드신 다음에 양치를 안 하면 당연히 그것도 나쁘긴 하겠지만 둘 다 똑같이 어느 정도 양치질을 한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면 뜨거운 국물을 드시는 저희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좀 찌개류 많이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쵸. 보글보글.
그렇죠?
<laughs>
네. 이런 따뜻한 뜨거운 찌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에 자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치아에게 뜨거운 자극을 주는 것은 치아 건강에도 좋지가 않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 한국인이 좋아하는 찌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아주 높습니다.
짜니까.
네.
예.
근데 이런 나트륨이 함량이 높으면 이런 것들이 치주 주위에 붙게 되고 이런 것들이 치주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더기 먹고 이런 국물 찌개를 먹은 다음에 이게 헹궈지니까 이제 뭐 양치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찌개류를 드신 다음에는 양치를 해서 이런 나트륨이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런 것들을 꼭 반드시 제거를 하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치아를 위해서도 저염 잘 지켜야겠고요. 그다음 퀴즈 풀어봅니다. 누구 치아가 건강할까? 탄산음료를 즐겨 마시는 A씨와 비스킷을 <laughs> 즐겨 먹는 B씨. 도토리 키지개 같은데, 예, 전유실 씨.
아유, 이거 A, B 막 헷갈리는데 건강한 거죠?
누구 같아요? 예. <laughs> 예, 누가 더 건강할까?
그럼 비스킷이 좀 더 건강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탄산은 이게 치아의 적입니다.
비스킷이. 그럼, 예.
요거는 제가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우영 교수님, 예.
네.
예, 뭐 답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둘 다 안 좋지만 여기에서 건강한 게 어느 게 더 낫냐라고 굳이 말씀드린다면 A 씨가
예.
A씨가 건강해요?
더 낫습니다. 그래서
탄산음료 먹는
탄산이
사실
A씨가요?
탄산이요?
치아에 안 좋은 뭐 적으로 굉장히 탄산음료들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지만
네.
예.
치아 우식증을 유발하는 그런 이유는 뮤탄스라고 하는 균이 그쪽에서 당분을 가지고 대사를 통해서 산을 내뿜고 이런 것들이 부식을 시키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이 얼마나 많은가도 중요하지만 그 당이 얼마나 치아에 오랫동안 접촉되어 있는가 하는 시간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식의 종류가 점착성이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탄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산이어서 치아에 이렇게 접촉되어 있으면은 치아 표면에 있는 광물질을 이렇게 녹여서 부식을 일으키긴 하지만 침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완충도 되고 또 씻겨 나가기 때문에 그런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비스켓 같은 경우에는 충치 유발하는 그런 당도 높게 있는 데다가
네.
껴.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 하고 나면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
껴요.
엄청 끼죠?
교환면에 여러 가지 세세한
껴요, 껴요.
달라붙고요.
고랑들이 있는데 그런데 엄청 끼어 있습니다. 그런데 끼어 있는 시간이 오랫동안 유지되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치아를 우식증을 유발하기 더 유리한 환경이 되기 때문에
네.
예.
그렇기 때문에 A씨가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스켓을 먹고 나면은 이로 막
아우!
막 이러잖아요. 이게 다 낀다는 얘기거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네, 하지만 탄산음료도 좋지 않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좋을지 이 앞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요, 예.
이성호 교수님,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네, 저기 치아에 좋은 음식 습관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입안에 당이 노출되는 시간을 줄이고 또 횟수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음식이면은 어떤 거든지 웰컴입니다.
네.
또한 이 신음식처럼 입안을 산성화할 수 있는 아니면 당이 높아서 입안의 환경을 산성화시키지 않는 그런 음식이라면은 언제든지 웰컴이기 때문에 비스켓을 드시는 것보다는 뭐 오이나 당근 이런 채소류를 얇게 저며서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요.
예.
그다음에 뭐 달게 양념이 되지 않는 뭐 생선이나 육류들도 환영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턱뼈 안에서 치아의 씨앗이라고 하는 치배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를 만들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뼈에 좋다고 이야기하는 우유, 치즈, 멸치 같은 걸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네.
골고루 잘 챙겨 먹어야겠고요.
그럼요. 네.
그런가 하면 그 옆쪽에 치아 건강을 망치는 주범들을 저희가 잡아다 놨습니다. 정 교수님, 요거 왜 안 좋은 건가요?
잡아야죠.
예.
예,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는 그 충치 유발 지수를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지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의 함량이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구강 내에 접촉되는 시간이 얼마나 높은지에 따라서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말린 과일 이런 것들은 약간 젤리 같죠. 그렇기 때문에 수분이 없어지면서 이런 당분이 굉장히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당분도 높고 또 젤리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치아에 들러붙어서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이런 충치 유발 지수로 보면 굉장히 높은 점수에 해당하고요.
맞아요. 들러붙어요.
그리고 화이트 와인이나 레몬 이런 것들은 아시다시피 산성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까 탄산 음료처럼 이런 치아 겉표면에 있으면서 이런 광물질을 녹여서 이렇게 치아 부식을 유발할 수 있고요. 또 믹스 커피 같은 경우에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달달해서 많이 드시는데요. 당 유발 지수가 굉장히 높은 음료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드셨을 때는 바로 양치질을 할 수 없다 하는 경우에는 물을 많이 드시든지 해서 계속해서 희석하고 완충시켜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